저도 솔직히 웨딩업을 하고 있지만 금액 잘 몰라요.
음, 음,
네, 촬영비 말고는 다른 거 잘 모르거든요.
그쵸, 그쵸.
그리고 가장 궁금해 하실 거, 비용.
음, 네,
돈이 얼마 드냐. 많은 검색을 해봐도 비용을 알기는 쉽지가 않아요.
그쵸. 그쵸, 그쵸.
결혼 준비할 때 필요한 금액이라고 해서 이제 첫 번째는 예식장 비용.
음, 네.
얼마인가요?
아, 얼마다?
네. 네.
아,
그리고 이렇게 가정을 해볼게요.
네.
내가 결혼을 하는데 우리 한 초대를 150명 할 거야. 150명 할 거고 나는 서울에서.
네, 네, 네. 강남인가요? 강동인가요?
그러면은
대략만 좀 알려주시죠.
강남으로 하죠. 네, 강남.
음, 음,
강남에서 했을 때 150명이고 식사는 뷔페식. 식사는 뷔페식.
네.
네. 하고 주차 편하고. 네, 그 정도로 해서 네. 얼마인가요?
음. 일단 150명으로 강남에서 하기가 조금 어려워요.
어려워요.
아, 뷔페로 돼서.
그러면은 200명으로 할게요.
네네.
네네.
일단 200명이 되면 보증 인원이라는 게 예식홀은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그 보증 인원이 200명 정도다 하면 보통은 식대가 올해 기준으로 5, 6만 원 선이 제일 많고요.
5, 6만 원.
네.
1인당. 이거 1인당.
네네. 그리고 꽃장식 같은 경우도 400에서 800만 원까지. 대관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표면상으로 보여지는 대관료가 있고 막상 상담을 가면 이거는 무료다, 50%다 이런 안내를 정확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저희도 예식 날짜라던가 요일, 시간에 따라서 굉장히 달라지기 때문에 저희도 대략적인 1차 조율가 정도를 알려드리고 방문은 이제 예식홀 가서 오픈을 해주시는데 요즘에 예식홀들이 굉장히 보수적이 됐어요. 웨딩 플래너들한테도 많이 오픈을 안 하셔가지고.
그래요?
네. 예전에는 속 시원하게 할인가 얼마다 얼마다 다 알려주셔가지고 저희도 그냥 리스트를 전부 다 오픈했는데 요새는 너무나 좀 방문해야지 알려드릴게요 이런 경우가 너무 많아서 저희도 모르는 금액들이 많아요. 근데 중요한 건 올해 기준으로 만약에 200명의 서울 강남 쪽에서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저렴하게 하고 싶다면은 5만 원 언더인 예식장도 있고 그 대신에 이제 신부님들이 원하는 컨디션이 좀 아닐 수 있어요. 합리적으로 하자면은 어떻게든 할 수 있어요. 1,000만 원대, 2천만 원 언더까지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조금 식장이 예뻐야 되고 조명이 좋아야 되고 또 주차도 편해야 되고 하객수도 만족이 돼야 되고 하면 그렇게 되면 이제 객단가는 아무래도 6, 7만 원 선 이상으로 또 오를 수가 있고요.
그러면 뭐 대충 이렇게 했을 때 200명으로 결혼한다.
네. 음, 음, 음,
그럼 뭐 이거저거 다 합쳐서 예식장 비용만 2천만 원 정도.
음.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 사이면은 할 수 있죠.
네.
폭이 좀 넓긴 한데 어쨌거나 뭐 넉넉하게 예산을 잡는다면 2천만 원이네요.
폭이 넓어요. 그쵸? 그쵸?
2천만 원, 2천만 원.
그쵸? 근데
1,000만 원 좀 빡빡하고. 예.
한 가지 중요한 건 지금 저희가 내년도 가을까지도 지금 예식홀 섭외를 다 해드리고 있어요.
예. 음.
어제 오늘도 다 제가 하다가 왔는데 내년도 식대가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아, 빨리 해요.
진짜 진짜 적게는 10,000원, 어떤 곳은 15,000원, 20,000원까지도 오르고 있어요.
빨리 예약해야겠네. 네네. 와, 와,
그래서 모 예식홀은 청담동에 있는 곳인데 식대 단가가 8만 원대로 오픈이 돼 있는 거예요.
음, 와, 와,
뷔페인데. 저희도 놀래서 헉, 이게 진짜 맞냐, 우리끼리도 플래너끼리도 이게 진짜 이거 맞나 전화도 해보면 그렇게 오를 건데 또 날짜나 시간에 따라 할인을 해주겠다 라고는 하고 있어요.
어, 음, 음. 아, 그 궁금한 게 있어요. 이제 제 친구가 얼마 전에 결혼을 했는데 친구가 좀 할인을 많이 받았어요.
네, 네.
왜 할인을 많이 받았냐면 일요일 날 오후 3시 반인가 4시에 했어요. 아, 근데 일요일 4시에 했나 그랬어요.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그 비선호하는 시간, 그 잔여 타임을 예약을 했거든요.
그쵸.
그 경우에는 할인이 당연히 되죠.
그쵸. 네.
어느 웨딩홀이든.
그럼요.
이제 그 다음으로 많이 궁금한 게 스드메비용.
네, 네.
스드메라고 하면은 스튜디오 드레스 메이크업.
그쵸.
네, 스튜디오 드레스 메이크업. 네, 이거는 어떻게 돼?
<laughs>
네.
뭐 스튜디오도 저렴한 곳은 4, 50만 원대부터 가능하고, 그 다음에 드레스 뭐 100만 원 언더 부터 가능하고, 근데 저희 회사 같은 경우 100만 원 언더의 드레스샵부터 1,000만 원대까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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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메이크업 같은 경우는 그래도 그나마 갭이 많이 없어요.
음,
그래서 진짜 합리적으로 하는 분들은 저희 회사 기준으로 200 초중반대부터 뭐 300 초중반까지를 제일 많이 하세요.
음, 음. 그건 이제 스드메 합쳤을 때 비용이죠.
네. 스드메 합쳤을 때.
합쳤을 때 그러면은 뭐 드레스가 이제 100만 원 언더부터 해서 있고 스튜디오는 저렴한데 4, 50만 원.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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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메이크업도 한 5, 60만 원 하나요?
그쵸? 5, 60만 원부터 뭐 100만 원 사이로.
네, 50만 원. 음,
근데 이제 메이크업은 하고 싶은 선생님이나 여러분들이 이제 유튜브 채널이라던가 인스타에서 많이 접한 선생님들이 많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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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걸 또 찾아오시는 분들이라던가 어떤 선생님을 지정하겠다, 직급별로 금액이 다르고 하니까 그런 것들은 좀 감수하셔야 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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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스드메 비용이 이제 뭐 200만 원 정도, 뭐 200 초반 정도 나오신다고 했는데 저렴하게 하면은 추가비는 없나요?
네, 네. 네. 그런 것들이 상당하죠.
그죠?
네. 스튜디오 같은 경우 원본 비용이라던가 수정본 비용이 워낙에 별도고, 그 외에 이제 앨범 페이지 추가, 액자 추가, 뭐 모바일 청첩장 뭐 수정본 뭐 5장 <laughs> 아니면 뭐 포토테이블 사진 이런 식으로 추가를 하자고 하면은 막 100만 원 이상 쓰고 온 분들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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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특히 요즘에 드레스 추가 비용이 그게 상당해요.
헬퍼비 아닌가요?
헬퍼비는 이제 인건비니까 촬영이나 그 본식 때 나오시는 이제 헬퍼 이모님한테 수고비로 드리는 건데 그 외에 드레스 업그레이드 비용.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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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네. 네. 네네. 그러니까 그 기본, 예를 들어 기본 금액이 100만 원이라고 하면은 그 100만 원은 이제 기본 드레스 비용이고 거기 가서 더 마음에 드는 게 있다 하면 그거는 이제 업그레이드 추가가 되는 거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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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업그레이드가 요새는 프리미엄 라벨이라 그래서 이제 샵마다 부르는 이름은 다 달라요.
어, 어,
블랙 라벨, 골드 라벨, 뭐 프리미엄 라벨, 꿀띠로 라인 이런 식으로 이름은 다 다른데 50만 원에서 뭐 200만 원, 300만 원까지도 추가비를 받으세요.
음, 음. 와, 진짜 비싸다.
근데 그게 이제 first wear냐, 내가 처음으로 입는 드레스, 아니면 뭐 입고 된 지 얼마 안 됐고 완전 신상 드레스, 아니면 이제 막 부자재가 좋은 것들로 이루어져서 뭐 정말 화려하고 막 예쁜 드레스야, 아니면 뭐 수입 드레스야 이러면은 추가 비용이 들 수 있어요.
네. 어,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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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비용도 제가 이따 말씀드리긴 하겠지만 그 플래너의 재량에 따라 많이 달라집니다.
음. 아, 그렇군요.
에
그럼 한 추가비까지 하면은 뭐 한 300만 원 이하로는 좀 어렵겠네요, 사실.
어려울 수 있죠.
음, 음,
추가비만 해도 이제 필수로 드는 추가비가 헬퍼비, 스튜디오 원본 비용, 그다음에 피팅비.
음, 음, 음,
드레스 피팅비는 투어 할 때 드는 비용인데 그것도 이제 한 샵당 5만 원씩 하는데 요새는 10만 원씩도 오르고 있는 추세라서 또 헬퍼비도 오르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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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인플레이션이 요즘, 네, 인플레이션이 장난 아닙니다.
지금 진짜 다 오르고 있어요. 네, 네, 음, 음,
자, 이 얘기를 제가 좀 하나 드리고 싶어요. 스튜디오 촬영, 드레스 메이크업이에요. 이 스튜디오 촬영에는 결혼식 날 찍는 사진은 포함이 안 돼 있어요.
네, 네, 그쵸.
네, 이거는 이제 별도거든요.
음,
네, 그래가지고 그거는 이제 본식 스냅 촬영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뭐 제 전문 분야이기도 하니까 조금 뒤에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음, 음, 음,
네, 그거 아니 그냥 지금 할까요? 네, 본식 스냅 같은 경우에는 본식 스냅도 천차만별이긴 한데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그쵸. 음,
조금 저렴한 업체로 간다 그러면은 70에서 80만 원, 그 다음에 조금 그래도 어느 정도 이 경력도 있고 좀 수준이 있는 업체는 한 100만 원 내외, 그리고 더 고가로 가면 당연히 150만 원, 200만 원 뭐 이렇게 간다라고 일단은 짧게 제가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조금 이따가 좀 자세한 얘기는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그쵸. 음, 음,
자, 그리고 그 다음에 궁금한 게 이제 신혼여행비.
네.
네, 신혼여행비.
아, 여행 같은 경우.